여기.
잔다.
늦었다.
어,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날라가는 거 칵 재웠쥬.
나이스지?
어허! <laughs> 나이스 츄. 아니, 저 내일 고민 있어요.
예.
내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까요? 아이스 카페라떼를 마실까요?
에?
왜요? 너무 미국식 발음이라 못 알아들었어요?
어, 아침? 아침?
응, 아침.
그럼 아.
아, 오케이. 방송 <laughs> 아이스 계열 맞네. 브이로그? 안 돼요. 완 있죠. 완 지켜야죠. 안 되지? 재워서 돈 못 쓰지?